네, 우리 뱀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초월입니다. 자, 뱀띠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음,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막 올해 쉽지만은 않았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쉽지만은 않다, 그러고 있다. 여러분들 중에 이 사주에 화가 많으신 분들은 정말 이 오월달, 유월달이 이 화가 많거든요. 정사월, 어, 무오월 이렇게 됩니다. 정사월, 무오월. 이 불기둥이거든요. 근데 사주에 화가 많다. 원래도 많다. 예. 이런 분들은 이 일단은, 일단은 쉽지 않은데 건강 유의하시면서 하시고, 건강이 어디냐? 그럼 목 기운이 좀 빠져나가니까는 이 간이라든지 이 눈 건강 이런 거 좀 신경 쓰시고요. 혹은 대장이라든지 금을 해치니까 화극, 금하는 거는 맞아요. 그래서 어떤 폐 기능이라는 거. 그래서 먹는 거 잘 드시고, 음, 식사 잘 하시고, 또 운동, 폐 기능 이런 거 높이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어, 유산소 운동 하시라는 거예요. 조깅하고 걷고 산책하고 즐겁게 그렇게 사시는 게 좋다. 자, 일단 건강 먼저 얘기를 했지 않을 수가 없었다라는 건데, 자, 사주에 화가 별로 없다. 그리고 이제 좀 금이 좀 있다, 많다, 금다 사주다 여러분들이 한다면 굉장히 이 재물운이 올라가겠죠. 가을생들은 그렇습니다. 가을생들이라든지 금이 많다 하는 분들, 뭐 닭띠분들, 혹은 닭월에 태어났다, 혹은 일월, 양력 일월에 태어났다, 뭐 이런 분들. 닭월은 <laughs> 양력 구월이에요. 음. 자, Queen of Coins 카드네요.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재물운이 올라가겠다. 프리랜서 분들, 그리고 우리 음, 직장 다닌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떤 투자한 것에 대한 결과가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사주팔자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따가 이제 개개인적으로 설명은 드리겠지만 사주가 여덟 글자예요. 근데 이제 일단 한 글자로 보고 그것이 어디냐 한번 보고, 네, 어디냐 본다라는 거는 연에 있으면은 뭔가 오랫동안 한 것들에 대한 변화 이런 거, 부동산, 그리고 월에 있으면은 좀 직장, 그리고 일에 있으면 역시 직장 혹은 뭐 나의 배우자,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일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항상 또 경쟁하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또 똑같은 달이 들어왔는데 이 오월, 양력 오월이라는 거 항상 똑같은 여러분들의 글자가 들어오죠.
위가 중요하다. 천간이 정사월이라는 거라서 만만치가 않다라는 거예요. 이걸 이제 겁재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겁살이라 그러잖아요. 그럼 내, 내가 가진 돈을 누구와 나눠야 될 수도 있다. 형제 자매와 나눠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경쟁 좀 빡세다 이런 건 있어요. 왜 그러냐 봤더니 보세요. 계묘년 정사월이라는 거는 이제 확실히 무언가 드러난다. 확실히 드러난다라는 것은요. 드러난다, 드러낸다 할 수 있어요. 어떤 실력가들이 판친다. King of Sword 카드고요. 여기 보세요. Two of Sword. 참, 이직하려고 이 준비하는 분들 많다라는 거예요. 드러난다, 드러낸다. 음. 라는 건데, 여기에 이제 태양도 떴고 인공 조명도 여기서 이제 비춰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정화라는 것이고 여기 병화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사화라는 거는 뭐냐면은 병화라는 그 기운에 더 가깝잖아요. 뭔가를 좀 더 추진하려고 하고 시작하려고 하고 이런 분들이 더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동업을 시작하는 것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신다면은 뭔가 좀 들어와도 나갈 때가 맞는 거, 많은 거죠. 그리고 내가 꾸준히 해왔던 일들을 갖다가 성실히 해왔던 일을 있는데 누군가 와가지고 나의 아이디어나 나의 창, 작물 이런 것들을 좀 뺏어가려고 하는, 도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조심해라 라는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태양이라서 꾸준히 그냥 하던 대로 일을 했어요. 그런데 정화라는 이 인공의 불이 와가지고 뭔가 <laughs> 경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뭐 챗 지피티라든지 이런 것들의 발달로 나의 자리, 나의 직업 이런 것들이 좀 위태로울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너럴한 이 리딩이기 때문에 뱀 요 글자 하나만 보고 또 여기 설명을 드리지만 여러 가지 형태를 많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길 있으면 길, 흉 있으면 흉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화가 많아질 때는 좀 유의해야 될 점들이 더 많은 건 사실입니다. 아까 그래서 건강 문제부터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태양인데, 내가 태양인데 내가 정화가 되려고 굳이 노력을 안 해도 된다라는 것이고, 또 나의 길, 나의 방향을 잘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음, 괜히 안 해봤던 일 이런 거 했다가는 화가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꾸준히 했던 거, 경험했던 거 바탕으로 해야 되는데 누가 투자하라 그래가지고 안 가본 길로 갔다가는 조금 화가 생길 수 있다. 자, 그럼 적어놓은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나쁜 거 있고 좋은 거 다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타로 점까지 제가 봐드리는 거고요. 육십오 년생이나 을사일주들 보시면은 정사를 만났어요. 여러분들 목 기운이 좀 별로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사주에도 안 그래도 화가 많다, 금이 많다 이런 분들은 정말 건강 유의하시고 스트레스 유의하셔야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어떤 재물에 대한 이동, 음, 뭔가 보험, 적금 이런 거 빼가지고 집 사는데 보태거나, 음, 집 팔아가지고 다른 곳에 투자하거나 예금 적금하거나 증권하거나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음, 그래도 이때는 급격하게 급격하게 뭔가 좀 판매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로는 나타나요. 음. 자, 그리고 칠십칠 년생들이라든지 정사일주들은 어떻겠어요? 또 정사를 만났어요. 이거를 고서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뭐라 그럽니까? 이거를 이 보금살이라 그래요. 뭐 똑같은 게 오면은 그만큼 건강에 유의하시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거 뽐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원래 이 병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정화를 띄운 분들, 이런 분들은 재능이 많은 분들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더 막 내가 여기저기 투자할 수 있어요. 그런 건 좀 유의하셔야 됩니다. 건강은 항상 유의하시고, 또 타로 그림을 뽑아보니까는 여러분들의 재능을 좀 펼칠 수는 있다, 이런 것들로 나타나요. 그래서 균형을 중간에서 내가 중심을, 균형을 잘 잡아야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분대로 행동하면 안 되고요. 이 화의 기운처럼 무언가 냉철함이 필요한 오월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구년생들이라든지 우리 기사일주들 보면은 참, 음, 역마살이 돋은 분들인데 <laughs> 여러분들 이 화기운이 많이 왔어요. 그럼 화생토 해준다라는 거예요. 안 그래도 여름에 태어나고 막 화기운 많은 분들은 음, 이럴 때는 좀 건강 많이 유의해 주셔야 되고, 뭐 드시는 거 잘 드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을 움직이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 자, 이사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뭐 재개발이라든지 재건축이라든지 이런 것들, 내가 사인해야 될 곳이 많다, 결제를 맡아야 될 곳이 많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의 윗사람들과의 관계성, 이런 것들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일년생들 혹은 신사일주들 보시면은 정사가 왔네요. 여러분들 사주에 금이 이거 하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분들은 정말로 운동, 유산소 운동 시작해 주셔야 됩니다. 어, 근력 운동 해 주셔도 좋고, 이제 뭐 바깥에 미세먼지, 황사가 많으니 또 날씨 궂은 날도 있을 수 있, 있는데 그래도 오월은 좀 날씨가 좋잖아요. 음, 이럴 때 좀 산책도 하시고, 또 황사 미세먼지 건, 걱정되시는 분들은 예, <laughs> 뭐 실내 체육관 가서 배드민턴 치시고 수영하시고 탁구 치시고 요런 것들 해주시면 좋다. 자, 데빌 카드예요. 여러분들, 음, 회사에서 여러분들의 그 재능을 좀 많이 발휘할 수 있는데 회사에서 좀 책임감을 많이 줄 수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만 일 시킨다라고 좀 스트레스 받을 수는 있는데 그런 것들은 좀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때도 있어야 된다라는 거 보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오삼년생들이라든지 계사일주들 볼게요. 계사가 정사를 봤다라는 거. 어떻게든 돈 나갈 일이 좀 있고요. 나의 기운을 조금 빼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음, 사주에 어느 정도 음, 금기운이라든지 가을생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으신 분들, 어, 가을생 혹은 금기운 있으신 분들 혹은 겨울생 수기운 있으신 분들은 재물을 운은 오히려 올라가겠어요. 하지만 일단 여러분들 음, 건강 유의하시고, 자꾸 건강 얘기만 해야 하네. 어, King of Sword 카드예요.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굉장히 그 재능 발휘 잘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무언가 바로 결정 지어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좀 빠르게요. 어, 이 사, 사 이게 두 개 온다라는 거는요, 좀 빠르다라는 거예요. 미사일 같다. 어, 빠르게 결정 지어야 된다. 빠르게 결정 짓는다는 건 뭐냐면 판단을 빨리 해서 뭔가 실천해야 된다. 안 그러면 민기적되다가는 무언가 일이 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래 잘하는 것들, 그런 것들 무언지 잘 알고 계시죠? 그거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자, 뱀띠 여러분들, 사활가지분들 오월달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